또 같은 체인지업을 훌륭하게 던지는 그게 이제 본인의 꿈이었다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높은 점 포수 최대어라는 평가를 받았던 손성빈 스윙 삼진, 아주 높은 상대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. 스윙. 이번엔 1루에는 손호영 스윙. 이번에도
그만큼 또 그 기록을 깨주기를 바라는 팬들이 많은 거죠.
오 5와 3분의 2이닝 정도, 그러니까 6회 투아웃까지 지금이 딱 평균인데 이제는 레이에스와 대결. 롯데 팬들에겐 뭐 위안이 될 수 있는 스탯이 될지 모르겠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9게임에서 키움의 불펜의 평균 자책점은 전체 리그 10위입니다. 9.49의 경기당 실점 허용을 하고 있거든요. 아웃입니다. 오늘도 레이에스를 잡아내면서 헤이수스가 6회까지 한 점도 허용하지 않고 4대0 리드를 지킵니다.